자, 9-3에 땅 이야기인 것 같은데, 자, 요 땅이 어떤 땅인지에 대해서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 the 1960s, the Soviet government made a terrible decision. 1960년대에 the Soviet government 하는데 이 소비에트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지금의 러시아가 이제 그 예전의 나라 이름이 소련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소련인데 지금은 이제 구소련이라고 해서 옛날 소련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도 있고 보통 다른 말로 소비에트 연방이라고 할 때도 있는데 그냥 이건 단순하게 소련 정부라고 하겠습니다. 소련 정부입니다. 소련 정부는 뭐를 했더라? 끔찍한 결정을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끔찍한 결정. 글길이 별로 안 돼가지고요. 다음 주 목요일에 이거 해석 시험 칠 겁니다.
안 돼. 안 돼요.
시끄럽다. 자, they changed the direction of two rivers flowing into the Aral Sea, a salt lake. 자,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이제 우리 흔히 말해서 소련 정부를 얘기하는 건데 소련 정부가 changed, 바꿨대요. 뭐를 바꿨더라? The direction을 바꿨답니다. 그러면 방향을 바꿨다 이런 이야기인데 방향은 방향인데 두 강의 방향을 바꿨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 flowing 하는 말은 뭐냐면은 흘러 들어가는 이란 뜻인데 어디로 흘러 들어가는? salt lake, 즉 소금 호수인 아랄해로 흘러 들어가는 두 강의 방향을 바꿨다라고 얘기합니다. 한 번 더 해드릴까요?
네.
자, 그들은 소금 호수인 아랄해로 flowing, 흘러 들어가는 두 강의 방향을 바꿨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제 됩니까?
네.
자, 갑니다. 자, 그래 놔놓고 그들은요, 이것을 했는데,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것이라 하는 것은 아까 말했던 강의 방향을 바꾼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두 강의 방향을 바꾼 거죠. 아랄해로 들어가는 이 두 강의 방향을 바꿨는데 in order to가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은 뭘 하기 위해서냐? 뒤에 보니까 make가 들어가죠. Make water flow into nearby cotton fields 한데요. 자, 그러면은 make water 하니까 이 물을 make flow 하게 하면 흘러 들어가게 하다라는 거예요. 흘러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into니까 어디로? nearby, 근처에 있는 cotton fields로 들어가도록 하기 위해서. 그럼 여기서 cotton field라고 하는 것은 뭘 얘기하는 것이냐? 목화밭을 얘기하는 겁니다. 근처에 있는 목화밭으로 들어가도록 하기 위해 그들은 아까 말했던 두 강의 방향을 바꿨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됐지예?
네.
자, 갑니다.
네.
자, 근데 그 결과는 따옴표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까 전에 위에서 제일 처음에 했던 말이 끔찍한 결정을 했다 했잖아요. 그지요?
네.
그럼 여기서 말하는 끔찍한 결정은 강의 방향을 바꾼 건데, 그럼 그 강의 방향을 바꾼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좋았을까요? 안 좋았을까요?
안
안
안
좋았을 것 같아요.
좋았어요.
좋았겠죠. 자, 그러면 안 좋았다라고 생각하는 대표적인 단어가 뭐랑 뭐가
3번?
Shocking.
있을까요?
충격.
쇼킹하고 하나 더 있습니다.
Injury.
Interesting.
예?
아, meaningless.
Impressive.
meaningless가 들어가죠. 의미 없는. 그죠? 자, 1번은 뭐냐 하면은 그냥 간접적인이란 뜻이고, 2번은 긍정적인이고, 4번은 인상적인, 놀라운 이런 뜻이에요.
긍정적인.
자, 그러면 3번 아니면 5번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따옴표가 들어갔기 때문에 뭔가 확 바뀌는 느낌이 좀 들겠죠. 그럼 예상컨대 답이 뭐가 될 수 있을까요?
3번.
3번.
그렇죠. 3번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이 아랄해는요, began to dry, 건조해지기 시작했답니다. dry up까지 같이 갈게요. 건조해지기 시작했대요. 이쪽으로 가는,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아랄해로 이제 원래 그 강에서 이쪽으로 흘러 들어가야 되는데 방향을 바꿨다는 얘기는 아랄해로 물이 안 들어간다 그런 이야기겠지.
네.
네.
그럼 당연히 상식적으로 그 지역은 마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이 바다는요, 그 바다는 has shrunk to 10% of its original size 하는데, 여기서 shrunk라고 하는 단어가 원래는 shrink의 뜻인데 줄어들었다 이런 얘기예요. has까지 같이 들어가서 해석해 드릴게요. 나중에 배우긴 하겠지만은 10%까지 줄어들었대요. 어디에? 그 원래 크기에. 지난 60년간. 그러니까 지난 60년간까지 쭉 계산을 해보니까 10%로 줄어들었대요. 10%까지가 아니고 10%로 줄어들었대. 그러면 원래 아랄해가 이 정도 됐으면 지난 60년이 흐르고 나서는 이 정도밖에 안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대충 알겠죠? 그럼 여기 지금 내가 색칠 표시한 데만 지금 바다가 되는 곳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건조한 지역이 되어버렸다 그런 이야기지. 됐지? 예?
원래 다 바다였어요.
예, 예.
아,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자, 그래서 그리고 그 지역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Has been destroyed. 비동사에 1이 들어갔으니까 파괴를 한 걸까요? 파괴가 된 걸까요?
파괴가
된
예,
되었다.
겁니다.
파괴가 되어버렸습니다.
펑.
자, 그래서 as 뭐뭐 하면서 이런 뜻인데 뭐 하면서 그 바다가 건조해지게 되면서 그것은, 즉 여기서 말한 이거는 바다를 얘기하는 건데 아랄해를 얘기하는 거고요.
시연이?
이 아랄해는 짠 땅을 남겼다라고 얘기해요. 짠 땅을 남겼다. 그러면은 소금기 있는, 아, 땅이 아니고 죄송합니다. 소금기 있는 모래를 남겼다라고 얘기하지. 그러니까 당연히 물이 다 말라버렸으니까 남아있는 거는 소금 아니면 흙밖에 없을 것인데 그 땅이 흔히 말해서 소금으로 절여지게 되었더라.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됐습니까?
네.
네.
네, 넘어갈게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쭉쭉쭉쭉 가보겠습니다. 쭉쭉쭉 가면은 It was picked up by the wind and carried across the land. 자, 그것은, 여기서 그것은 뭘까?
모래. 네?
확실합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자, 이 모래는요.
Sand라고 하는데요.
자, 이 모래는 was picked up 하면은 집어 들려졌다 그 얘기예요. 집어 들려졌다.
선생님,
그러니까 집어 올려져서 바람에 의해서 집어 올려지게 되고 그 다음에 carried도 여기서는 옮기다가 아니고 옮겨졌다가 되는 겁니다. 잠깐만 내 설명하고 질문 받을게요. 자, 그 땅 주변으로 땅을 건너서 어떻게 되어졌더라? 옮겨졌더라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육지 전역으로 옮겨졌다 그 얘기니까 땅 전역으로 그게 다 퍼졌다 그 얘기죠. 자, 이제 병준이 질문해.
그거 A번에 it은 그냥 모래예요? 짠 모래예요?
당연히 짠 모래죠. 우린 그냥 모래를 설명하고 있는 게 아니니까.
네.
짠물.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3번 A에 들어갈 말은 salty sand 이게 되는 겁니다.
아.
네.
됐지? 그냥 모래 하면 안 돼요. 그럼 모래도 공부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망쳤대요.
망쳤다.
뭐를? 농부들의 밭을 망쳤고 그 다음에 동사 두 번째 체크하세요. 사람들을 아프게 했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바로 아까 얘기했던 충격적인 거고 그 다음에 terrible 저기 뭐야 terrible decision 그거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방향만 하나 옮겼는데 아랄해가 말라버리니까 그 소금이 흩어지게 되면서 농사도 망하게 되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병이 들더라 라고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자, today 오늘날 이런 아랄해의 파괴는요 is considered 여겨진대요.
선생님.
네.
근데 이거 모래가 옮겨진 건데 사람이 왜 아파요?
자, 땅이 이렇게 있는데 모래가 이렇게 있겠죠.
네.
근데 바람이 불면은 이 소금들이 다 흩어지겠죠.
네.
맞죠?
네.
그러면 여기 들판에 땅이 있을 건데 여기에 땅이 기름진 땅이 아니라 소금 있는 땅이 되겠죠.
네.
그럼 여기 식물이 안 자란다 그 얘기입니다.
못 먹어서 아파요?
못 먹어서 아프다라기보다는 소금이 약간 미세먼지처럼 흐트러지게 되니까 그걸 흡입하게 된 사람들이 병이 난다 그런 이야기죠.
어, 이,
아시겠습니까? 네. 자, 그래서 여겨지는데 one of the most tragic environmental disaster. 자, in human history 하면은 인류 역사의 인류 역사에서 가장 가장 비극적인 환경 재해 중 하나로 여겨진다. 자, one of the most tragic environmental disaster가 어떻게 해석한다고? 가장 비극적인 환경
가장 비극?
제.
재해의 하나로 여겨진다.
환경.
재해 중 하나로 여겨진다. 그럼 이게 방향 하나 바꾼 게 그만큼 환경적인 어떤 재해나 이런 것들을 크게 일으켰다 그 얘기죠. 그냥 바꿨을 뿐인데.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 그 밑에 그림 보세요. 밑에 그림에 지금 바닷물 표시된 게 아랄해거든요.
네.
보이죠? 근데 오른쪽으로 이제 얘가 방향을 바꿨는데 전부 다 땅덩어리가 나왔지.
오, 맞네.
근데 땅의 색깔을 한번 잘 보세요.
모래.
모래는 모래인데 약간 희뿌연 것들이 좀 보이죠?
그건 소금인 아니에요.
그게 다 소금입니다.
예?
아시겠습니까? 다 말라가지고 소금밭이 되어버렸다 그런 얘기예요.
더러워.
자, 그래서 it reminds us, 그것은 reminds, 상기시킵니다. 우리에게
우리 쌤 이름인데.
상기시킵니다. 뭐를 상기시킨다? We should never destroy nature for human gain 하니까 인간의 gain을 위해서. 그럼 여기서 gain 하는 말은 이득입니다.
인간의 개인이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요. 인간의 이득을 위해서 우리는 결코 자연을 파괴하면 된다, 안 된다?
안
안 된다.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지요.
된다.
안 된다. 됐습니까?
네.
네.
자, 그러면 병준이 너 갈 때 됐다. 자, 1번 글의 주제로 가장 알맞은 것은 몇 번일까요?
모르겠어요.
5번.
5번이요.
아니요.
소련 정부가 그 재해를 막으려고 노력한다고요.
재해를 생기게 했는.
재해를 생기겠죠.
예.
2번.
2번이요.
아니요.
소금 때문에 파괴가 된 한 지역이요.
아니요. 3번이요.
3번이요. 아랄해의 현재 상태요.
아니요.
이건 주제가 아니고 그냥
4번이요.
4번.
부분이죠. 4번이요.
네.
아랄해에게 발생했었던 비극적인 사건이요.
4번.
예, 화내지 마시고요.
네?
4번입니다. 자, 2번 했으니까 됐고. 그러면 B번은 뭐 들어가야 됩니까?
모르겠어요.
자, B번은 아닌데요?
모래. 자연?
그냥 모래라고 하면 안 되고 좀 더 크게 생각해 보세요.
아랄해?
아랄해가 상기시켜 주는 겁니다. 아랄해가 왜 됐다 그랬죠?
육지.
아랄해가 육지됐다고요? 아니, 글 속에서 찾아보세요. 글 속에 답이 나와요.
Salt sand.
아니요, 글 속에 있다니까요. it이 결국 상기시키는 거는 결국 아랄해가 파괴되었다는 이야기죠.
네.
그럼 그 아랄해 파괴되었다 하는 영어가 어디 있습니까? 영어 표현이.
Destroy인가?
Destruction.
길게 가세요. The destruction of the Aral Sea 요까지가 답입니다.
어, 너무 길어요.
예, 보통은 이렇게 가리킨 걸 길게도 써야 됩니다. 이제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렇게 써줘야 됩니다.
그럼 B번에 Destruction of the RR.
The destruction of the Aral Sea.
아니.
화내지 마시고요.
네. 그 적어요?
그럼 안 적어요?
네. 다 적었어요.
유빈이 썼습니까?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여기 있어요.
세 번째 단락에 today 옆에 the destruction of the Aral Sea.
아, 제가 말할 거예요.
열었어요. 안녕하세요.
네? 다 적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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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봐라, 여 봐라, 여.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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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아니, 그니까.
자, 비켜드릴게요. 자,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홍유빈 저번에 선생님 그때 영상에서 저 그때 남았어요.
계속하겠습니다.
아니.
4번. 다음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글에서 찾아 쓰시오. 아랄해에 무슨 일이 일어났니? The two rivers of 뭐가 바뀌었다?
야!
야라니. 1번의 답이 야야. The 야 of two rivers flowing into the Aral Sea was changed. 두 강의 야가 바뀌었다. 오늘 완전 쇼츠감인데 이거.
10%.
지금 막 욕했습니까 지금? 뭐 씨풀놈? 와, 이성빈 진짜 내 그렇게 봤는데 진짜 더 깊게 보게 되네 진짜. 와, 욕한데. 씨풀놈이 뭐야 씨풀놈이. C도 아니고 풀도 아니고. 어?
10%.
뭘 씨뿔이에요? 네 성적이 씨뿔이에요?
아니, 10,
그만해!
10%.
강의 10%가 바뀌었다고요?
90%.
아닌데요? 아, 글 다시 봐봐. 강에 뭐가 바뀌었다고 돼 있어.
10% 남았다면서요. 90% 변하다며.
아니, 아랄해로 흘러 들어가는 강에 뭐가 바뀌었습니까?
물살!
물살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아, 방향!
방향 영어로 direction.
Destruction.
Direction입니다. Direction.
알아요.
넌 안 돼. 유빈이가 모를 수도 있잖아. Direction.
그때 영상에서
다음.
<laughs> 니가
The sea has dried up. 그 바다는 말라졌고 그 다음에 10%까지 어떻게 되었다?
바뀌었다.
아니, 정확하게 10% 앞에 무슨 단어 있어?
아니, shrunk.
Shrunk란 단어 있죠? 자, shrunk입니다.
아니, 선생님 그때 영상 볼 때 어땠냐면요. 선생님 막 근육질 하면서 <laughs>
난 근육질 안 했는데? 근육질 무슨 뭔 상상을 하는 거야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자, 시끄럽다. 자, 그 다음에 3번.
니 근육 튀어나올 것 같아.
3번.
몰라요.
무슨 뭐가 남겨졌다.
모래.
정확하게.
Salty 모래.
아니, 모래가 영어로 뭐예요?
Salty sand.
Salty sand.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육지로 옮겨졌다. 바람에 의해서. 그래서 농부의 들판, 농장이 어떻게 되어졌더라?
Ruin.
정확하게 가세요.
Ruin. Ruin.
Ruined.
즈. 어.
Ruins는 루인 디아즈의 줄임말이고.
예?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 넘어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넘어가.
아니, 알려주셔야죠.
싫어.
모르겠어요.
자, 시끄럽습니다, 생.
모르면 알려줘야죠.
자, 그래서 9-3까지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아직 시간.